한 해의 마무리 시점이 다가오면서 2022년을 돌아보고 몸과 마음을 수련할 수 있는 다도교육이 인기라고 합니다. 인천에도 다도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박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새해가 다가오면서 새롭게 마음 다짐을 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다도교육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고객들이 오셔서 차를 마시고 그리고 마음의 교양을 얻어가시고 그리고 존중과 배려를 많이 배워가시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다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식 만들기도 배워볼 수 있는데요. 간단한 전통 간식을 만들기 위해 해당 클래스를 찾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도 교육은 예절 교육이니만큼 여러 가지 절차가 있는데요. 차 나누기에 앞서서 절하는 방법부터 배워보겠습니다.
배꼽이 드는 게 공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차 우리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저는 녹차 우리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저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 차가 우러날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이곳에는 우리 고유의 다도 문화가 담겨있는 유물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어 우리의 전통차 문화를 지키고 계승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동양과 서양의 오래된 찻사발, 찻장, 찻주전자나 찻숟가락 등 다구와 관련된 유물들과 표주박 관련 전시회도 진행 중이라 볼거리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다도 교육을 배우면서 연말을 훌훌 버리고 신년을 맞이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뉴스입니다. 인천의 아이들과 함께 전통 문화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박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인천 도호부 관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조선시대의 행정을 담당했던 관청으로 예전에는 왕권의 상징인 객사를 비롯해 15에서 16동의 건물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는 곳인데요. 안타깝게도 현재는 문학초등학교 교정의 객사와 동헌 일부만 보존되어 있습니다. 도호부 관아에서는 전통문화 체험 기구들이 많이 있는데요. 요즘같이 이렇게 전통문화 체험을 즐기기 어려울 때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통이 문제인 것 같아요. 앵커님 마음을 제가 사랑의 큐피트로 조준하겠습니다. 갑자기요? 박기자 왜 그래요? 응. 박기자 퓨!
네, 상당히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시고요. 일평균 200명 이상이 방문해 주시고 행사가 있을 날인 1000명 이상이 방문해 주십니다. 연초에는 정월대보름 행사가 개최되고 여름에는 달빛 음악회, 가을에는 21가지의 전통문화 체험 프로그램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인천 도호부관아는 월요일 휴관일을 제외하고는 개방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즐길 수 있는 전통 체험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내게 온 인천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박혜영 앵커였습니다.